해야 할 것인가. 방금 민간학자 김태우 박사가 네 가지를 크게 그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 범위 내에서 저희 전략연구팀, 운영팀들이 구체적인 행동도 나오고 때로는 이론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우리의 할 임무와 활동 상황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걸 갖다 한편 이렇게 하다가 시간 관계상 저 큰 범위 내에서 한다 막 이렇게 매듭짓고, 다음은 저희들이 이 창설하기 전부터 운동을 벌이고 있는 주한미군 주둔비 보충 국민성금 운동과 관련해서 박희락 교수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에 대한 반향을 갖다가 말씀드리는 순서입니다. 박희락 교수 앞으로 나오세요.
저도 이석복 운영위원장님 경례를 보면서 이제 다시 그런 경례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다시 한번 경례를 드리겠습니다. 멸공! 그러니까 참 잊던 잊었던 구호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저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저한테는 전부 큰 바위 얼굴이십니다. 사실 장관님들은 아직도 사실 제가 눈을 똑바로 뜨고 못 보겠습니다. 제가 참 이런 예비 육군 대령으로서 이런 자리에 참가한 데 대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힘을 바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선 방위 분담 현황에 대해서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사항입니다. 이거는 이제 미국의 미 핵우산 그것을 자동적으로 펼쳐지게 하는 인계철선이 바로 주한미군입니다. 이 주한미군을 1 내지 2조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북한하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북한이 수십 년 동안에 걸쳐서 국력을 총동원해서 핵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그 사이에 1조도 안 되는 돈을 미군을 주면서 핵 억제력을 유지했고 그 덕분으로 우리가 경제 발전하고 국민들 복지를 증대시켰습니다. 너무너무 저렴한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현재도 사실은 그다지 이견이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언론 보도에 의하면 미군은 대체적으로 10억 달러. 그러니까 이게 환율로 계산해 보니까 한 1조 1,200억 원 정도 됩니다.
우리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1조를 넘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9,999억 원을 주겠다. 그럼 사실은 차이가 1,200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1,200억은 우리 국가 예산의 2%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 국방 예산에, 우리 국가 예산의 0.2%, 우리 국방 예산의 2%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2%도 안 되는 그 돈 때문에 우리는 그 미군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자신의 국익에 충실한 대통령입니다. 그 국익의 계산은 대통령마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경제적으로 자기 나라에 보탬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가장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부자 우방을 더 이상 도와주지 못하겠다. 우리가 호구가 더 이상 돼서는 안 되겠다. 트럼프 대통령은 2,000명의 그 시리아 주둔 미군을 국방부 장관이 사임을 각오하면서까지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결정을 했습니다. 이제 아프가니스탄에서도 상당수 한 반 정도를 철군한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결정을 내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관이 있습니까? 또 어떤 분들은 절대로 그런 일이 없다고 그럽니다. 책임질 수 있습니까? 제가 그런 얘기합니다. 삼국지의 화타가 조조의 머리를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머리를 쪼개야 된다고 합니다. 화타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조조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머리를 쪼갰다가 죽으면 끝입니다. 안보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방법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기본을 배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주한미군은 얼마나 크냐 하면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2011년도에 국방대학교의 권현철 교수가 한 바에 의하면 장비 가격만 그 당시로 17 내지 31조라고 그랬습니다. 그 첨단성은 우리가 더욱 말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다음. 그래서 정부가 방위비 분담을 안 하겠다 하니까 우리라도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하느냐? 정부한테 만약에 정부가 하지 못하면 우리 국민 성금으로라도 하겠다. 근데 제가 사실 계산을 해봤어요. 제가 몇 번이나 이게 계산이 틀렸는가 해요. 사실 1인당 10만 원씩을 거두니까 120만 원 하면 되더라고요. 우리 5천만이지 않습니까? 1200억이 많지도 않습니다. 그 돈 중에 100만 원 내는 사람도 있고 또 뭐 더 많이 내는 분도 있고 저는 충분히 모금할 수 있는 액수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지금 미국이 가장 의심하는 게 뭐겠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지금 미군을 싫어하는가, 미군의 고마움을 모르는가, 이거 알겠습니까? 우리의 목소리가 전달되지 않으니까 이거를 통해서 대한민국에도 미국의 은덕을 충분히 알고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진짜 절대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걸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미국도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가진 결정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또 한 가지 나중에 이제 아마 우리 사무총장님께서 보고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국민들은 너무너무 걱정입니다. 전부 다 우리 세대는 나는 어느 정도 살았지만 우리 자식 손자들 어떻게 살 것인가. 사실 이거 뭐 돈 있으면 뭐합니까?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너무 할 일이 없으니까 이 창구를 찾고 있습니다. 내가 우리 국가 안보를 위해서 참여할 수 있는 데가 어디 있느냐? 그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이 출범을 했습니다. 이 장성단이 지금 국민들이 장성단에 대해서 갖는 어떤 기대와 또 조금의 어떤 의혹은 과연 행동하느냐? 과연 행동할 것인가?
예, 그렇습니다.
진짜 변화를 일으킬 것인가? 이거 알겠습니까? 이거를 이 과제를 통해서 이건 너무나 쉬운 간단한 일입니다. 방법은 많은 발품은 들고 하겠지만 이걸 통해서 입증을 해 보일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걷는 도중에 타결된다 하더라도 그거는 우리 주한미군의 주둔을 위해서 우리가 쓰면 됩니다. 뭐 주한미군사에 직접 전달해도 되고 또 많은 단체가 있고 또 다양한 방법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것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의 결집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이 기회에 우리의 힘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기회를 가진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 나름대로 이렇게 뭐 글도 쓰고 하는 건 다 여러분들께서 군에 계시면서 저를 지도해 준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고마움을 갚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글 좀 쓰고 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고!